사기 마술 아니야.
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응. 카드를 뒤죽박죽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반, 요거 반 해서 또 뒤죽박죽 섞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또 경희가 스톱을 한번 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톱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자, 스톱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가 예언을 했으니까 예언 마술입니다. 스톱 해주시면 됩니다. 예언 마술을 제가 미리 적어놨어요. 스톱 해주시면 돼요. 언제까지 스톱 안 할 거야? 스톱! 이 카드가 그러면 우리 경희가 고른 카드예요. 그쵸? 고른 카드고 제가 뒤를 돌아서 또 한번 밝히도록 할게요. 밝혔죠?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저는 이 카드를 바로 덮겠습니다. 아이고, 반대로 덮을 뻔했다. 덮겠습니다. 덮어서 또 섞도록 할게요. 자, 카드 한번 섞었고요. 자, 반을 갈라서 또 똑같이 반을 갈라서 또 카드를 뒤죽박죽 했습니다.
고민 고민하지 마.
카드는요, 예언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이 고르신 카드를 지금 얘기해 주시면 돼요. 고르신 카드를 예언하시면 돼요.
하트 8. 자, 저는 키보드에 손을 갖다 대진 않았어요. 마우스만 왔다 갔다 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공개하는 것은, 자, 글자도 안 쓸 거예요. 바로 오픈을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림판에다가 그림을 그려놨고요. 빨간색이고 숫자 8입니다. 하트. 자, 그것을 저는 신기하게 오픈을 해놨습니다. 클릭 한 번만 했고요. 제가 예상을 한 예상카드, 예언카드였습니다. 숫자 8이 바로 까지 딜러 CK의 마술이었습니다. 하트 틀렸는데
밤샘 작업으로 업데이트. 흥미로운 이 작품의 지은이 That's me.
빈하트 아닌데. 아, 나이씨. 하트잖아. 왜 그래 경아.
어쩜 이건 클라이맥스 이 말으로 넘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